여야 시계가 지방선거로 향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당이나 야당이나 당심만 바라보며 민심에 역주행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는 건데요. 일단 여당부터 짚어보죠. 이 대통령 순방 중에 1인 1표제를 밀어붙인 정청래 대표, 이건 어떤 포석인가요?
1인 1표 제도는 당원 주권 정당의 핵심 중의 핵심 내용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가장 큰 의사결정 기구는 전당원대회입니다. 거기서 이미 선택을 한 것입니다. 당원들은 1인 1표제로 가라고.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대의원과 권리당원의 1인 1표제에 대한 열망이 매우 큰 건 사실인데 그 방향으로 가야 하긴 하겠지만 단번에 넘어서기는 어려운 벽이어서 한 걸음씩 이렇게 점진적으로 바꿔나간다는 점들을 좀 이해하고 좀 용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지금 밀어붙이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난번에 본인이 당대표 선거에서 박찬대 의원하고 붙었을 때 당심에서는 이겼거든요. 그런데 대의원 선거에서는 졌어요. 그러면 정청래 대표 입장에서는 본인이 졌던 부분의 약점을 보완해야겠다. 그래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내가 당대표를 다시 한번 연임을 해가지고 당권을 거머쥐고 그러면 총선 공천권을 활용해서 지금 주로 친명 초선들이 많이 있는 자리를 친청래 초선들로 갈아치우고 거기서 당을 장악해가지고 다음 대선으로 가겠다. 이 플랜이 명확하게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 순방 중에 또 당대표가 뭐 분란 일으킨다 뭐 딱 이런 얘기 나와도 상관없는 겁니다. 나는 당대표 연임을 해야 되니까. 지금 그 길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룰을 바꿨을 때 누가 이길 것이냐, 이게 사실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그러니까 정청래, 김민석 붙으면 룰 바꾸면 누가 이길 것이냐, 이게 중요한데 저희가 지난번에 정청래, 박찬대 붙었을 때의 룰을 지금 정청래 의원이 대표가 바꾸려고 하는 1대1 룰로 바꿔서 시뮬레이션을 해봤어요, 저희 방에서. 그랬더니 지난번에 박찬대 붙었을 때는 61.7대 38.3이었는데 이걸 1대1로 바꾸고 나면 66.1대 33.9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5%는 정청래 대표가 더 가져가는 구조이기
대표가 더 가져가는
가져가는.
때문에 이번에 지방선거를 위해서 최고위원들이 5명 이상 사퇴를 하게 되면 지도체제가 무너지거든요. 그러면 이 생각보다 전당대회가 빨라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정비를 또 빨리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대의원하고 권리당원을 같은 표수로 맞춰놔야 정청래 대표 입장에서는 2년 임기를 안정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지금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좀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은 게, 왜냐하면 일단 명분을 빼앗겼습니다, 저쪽이.
왜냐하면 1대1로 바꾸자라는 건 누굽니까? 이재명 대표의 소신, 대통령의 소신이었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그다음에 지금 반발하는 게 이른바 친명계 바깥 외곽 조직들 아니겠습니까? 더민주 혁신회의.
네.
이 사람들도 그 시절엔 해야 된다고 주장을 했거든요. 이제 와서 자기들 말을 갖다 이해관계가 바뀌었다가 뒤바꾼 겁니다. 명분이 안 되니까 이 사람들이 뭘 건드냐면 왜 이번 선거냐.
Why now?
다음에 이제 그 당대표 선거 끝난 다음에 바꿔도 되는 거 아니냐인데 그 얘기를 못 하니까 뭐라 그러냐면 왜 대통령 순방 중에 <laughs> 이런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는 정청래 대표가 워낙 그 유리한 위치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금방 정리될 것 같아요.
당 일각에서 특히 대통령실에서 좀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는 건 사실인데 어떻게 생각하면 이재명 대통령 스스로 한 발언에 대한 자업자득이에요. 뭐 저 권리당원하고 대의원 투표를 1대1로 하자 본인의 발언인 것이고 이거를 이제 정청래 대표가 철저하게 이제 벤치마킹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정청래 대표가 방금도 말씀하셨지만 이재명 대통령 외국만 나오면 사고 친다고 얘기를 하는데 <laughs> 이번이 또 그렇게 결과적으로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유엔 총회 갔을 때 조희대 청문회에서 그 난리를 피우고 또 에이펙 때 저 재판 중지법으로 소동을 피운 거 아니에요. 그때 그래서 나온 얘기가 캐비어를 주는데 알탕 끓여 먹냐 뭐 이런 얘기가 그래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laughs> 대통령실에서는 이번 논란에 대해서도 아주 저 편한 심기는 아니에요.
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제 외국 순방 나가셨을 때 대통령이 나갔을 때 꼭 정청래 대표가 사고를 친다. 그래서 호랑이 없는 굴에 여우가 왕노릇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역대 정부를 보면 이렇게 집권 초에 여당하고 갈등을 빚었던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주 초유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정청래
제가 할 얘기는 아니지만 집권 초기에 이준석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도 예, 저도 잠깐 머릿속에
확 지나갔네. 지금 이준석 대표 훅 지나갔어 지금.
이게 잠깐 잠깐 지나가고 만 거고 그 이후에 김기현 대표 체제가 들어오면서 대통령하고 궁합이 잘 맞았는데 너무 잘 맞아서 그게 또 문제가 됐었던 경우고요.
떠올라서 예.
이런 경우는 지금 정청래 대표가 사실상 후계 구도까지 보면서 이 지금 플랜을 짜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걸 그냥 둘 수가 없는 거고.
제가 이번에 약간 놀랬던 건 1인 1표제도로의 이제 당헌 당규 개정을 앞두고 사퇴가 예고된 사람 중에 한 명인 이언주 최고위원이 그렇게 세게 이렇게 뭐 발언을 하고 이렇게 들이받고 나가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고성까지 지르고요. 예.
민주당이 지난 수십 년 동안 운영해온 중요한 제도를 충분한 숙의 과정 없이 단 며칠 만에 밀어붙이기 식으로 폐지하는 게 맞느냐 하는 문제 제기입니다. 무조건 정해졌으니 무조건 따라오라라는 식의 방식은 민주적 절차에 부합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다들 <laughs> 이게 혹시 그 지도부가 준비하고 있었던 그런 프로그램이 아닌 생방송으로 가고 있나? 이런 느낌도 들죠.
이언주 최고위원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고성을 질렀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누구예요? 권력이 누군지를 너무 잘 아시는 분이잖아요. 면전에서 비판하고 나왔다. 이거는 결국 명청권 당권 헤게모니 싸움이 아니냐라는 해석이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실장님?
그런 해석이 틀린 건 아니죠. 그래서 이제 개딸도 이제 청딸이 있고 명딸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청딸이 있고 명딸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니 뭐 제가 만들어낸 말이 아니고요.
청딸이 많아요, 명딸이 많아요?
그거는 제가 세보지는 않았지만 지금 뭐 당에서는 뭐 청딸이 더 센 거죠. 정청래 대표가 다음 총선에 공천권을 쥐는데 정치인들이 어디에 줄을 서겠어요? 너무나 명확한 거죠. 청딸, 개딸, 뭐 청딸, 명딸 하는데 결국은 청딸들이 더 득세할 거라고 봅니다.
제가 봐도 요즘은 명딸보다 청딸이 조금 더 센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이언주 최고위원도 그거는 모르지 않을 거예요. 그럼 청딸들과 한번 싸우면서라도 이언주 최고위원이 이 정도로 박차고 나갔다? 저는 이재명 대통령의 뭔가 지시가 있었든 지시가 아니더라도 시그널은 있었던 게 아니냐.
사인이 있었다.
왜냐하면 이언주 최고위원이 이번에 민주당으로 유턴하면서 좀 쉽지 않지 않았나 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어쨌든 공천도 이렇게 뭐 줬다라는 표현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받게 해주고 이렇게 갔기 때문에 이언주 최고위원이 여기서는 한번 이재명 대통령의 뜻에 반한다라는 거를 명확하게 좀 알리는 그런 역할을 맡았다라고 보고요.
중용해줬죠.
아까 이제 뭐 이재명 대통령 1인 1표 자업자득이라고 하셨는데 정치인 입장에서 자기 말이 부메랑처럼 돌아와서 자기 발목 잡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본인이 억지로 모아놓은 대의원들, 친명계 대의원들 다 날아간다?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 굉장히 불쾌할 겁니다. 그래서 이언주 최고가 딱 먼저 나섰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 다른 한편으로는 대개 이제 이런 일들은 집권 3년차, 4년차에 가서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직은 사실 대통령 그 취임해가지고 허니문 기간도 안 끝났는데 벌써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이재명 대통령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정청래 대표가 그냥 그 당정 간의 그 조율한 대로 좀 잘 해주면 되는데 자꾸 이제 그 본인이 그 이재명 대통령을 위하는 것처럼 재판 중지법이라든가 뭐 헌법소원 이런 거, 내란전담 특별재판부 뭐 이런 부분들이 부담스러우면서 그런 그 부담이 모두 이재명 대통령한테 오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정청래 대표가 이재명 대통령을 자꾸 끌어들여서 일부러 악역 배우로 만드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